뭐야 이거? Big Head Simulator? 병맛인데? 뭐야 이거? 저 사람들은 왜 머리가 다 커졌어? 내 머리 왜 안 커져? 아, 누르면 커지나? 와! 야, 깜짝이야! 야, 야, 쫓아오지 마! 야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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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 쫓아온다, 왜 쫓아와? 왜 쫓아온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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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쫓아오세요? 왜? 왜 쫓아온 거야? 뭐야, 어? 왜, 깜짝이야! 뭔데, 이거 뭐야, 이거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? 어, 뭐야? 내가 죽였어. 왜? 뭐가 뭔지 일도 모르겠는데? 근데 왜 내 머리는 안 커져? 저렇게 머리 커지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? 내 머리는 무슨 방어막이 있는 건가? 왜 안 커지지? Left click get a big head. Left click을 하면 계속 big head를 얻을 수 있다는데? Hold shift to run fast. 어. 내 머리는 왜 안 커져? 뭐가 어떻게 되는겨? 뭐야? 이거 뭐야? 오, 깜짝이야. 어떻게 커졌어요 머리가 그렇게? 어? 그렇게 죽인다고? 와, 깜짝이야! 아, 진짜! 아, 그만 좀 튀어나와! 뭐야 이거! 내 머리에 무슨 특별한 비밀이 있나? 절대 안 커지는데? 그래서 내가 바본가? 야, 잠깐만. 으아, 야, 쫓아가는 거! 야, 벽을 먹었어! 뭐하는 게임이야?